안녕하세요. 10년 경력 수원중고차 카매니저 수니네 중고차의 윤순희입니다. 오늘은요, 오프로드 2인치업 튜닝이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2018년 2월 등록, 실주행거리 8만 킬로대 렉스턴스포츠 2.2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1인 소유로 관리도 잘 돼 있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적장 공간에는 견고하고 사용하기 편리한 접이식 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메소드 휠과 올터레인 타이어도 4짝 모두 짱짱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판매 금액은 1,890만 원입니다. 오프로드 인치업 튜닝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연식이 있다 보니까 하부 관리 상태 먼저 확인해 드릴게요. 엔진 하부에는 기본 언더커버 자리 잡고 있고요. 지면과의 마찰 없이 깔끔합니다. 전면부 하체는 누유나 부식 없고요. 운전석 쪽 서스펜션 보시면 lower arm 등속 조인트, 위쪽으로 쇼바 스프링 상태도 깔끔합니다. 조수석 쪽 서스펜션도 양호하고요. 위쪽으로 번호판 상태도 양호한 모습이네요. 그 위쪽으로는 크롬 가니쉬가 들어간 그릴이 적용되어 있고요. 엠블럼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라이트 변색 없이 깨끗하고요. 조수석 라이트도 깔끔합니다. 본네트에는 잔음집이 좀 있어요. 요거는 출고 결정하시면 저희가 깨끗하게 작업해 드릴 거고요. 앞유리도 돌박이나 크랙 간 곳 한 군데도 없습니다. 운전석 오버펜더는 이 부분이 깨졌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부품을 주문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작업 깨끗이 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메소드 휠도 잔음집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올터레인 TA 타이어도 트레이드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펜더 안쪽에 대구경 스프링도 듬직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으로 문콕, 단차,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틴트 시공도 들뜸이나 기포 없이 잘 마감되어 있습니다. 하부에는 사이드 스텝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승하차 시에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외관 보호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뒤쪽 휠 상태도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역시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자, 후면부로 넘어왔고요. 후면부도 하부 관리 상태 먼저 확인해 드릴게요. 차체 뒤틀림을 잡아주는 레터럴 바 확인되고 있고요. 그 옆쪽으로 튜닝되어 있는 쇼바 스프링 상태까지 깔끔합니다. 후면부 하체 관리 상태 전면부와 동일하게 양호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게이트에는 스포츠 레터링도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 여기 게이트 윗부분은 살짝씩 흠이 있네요. 참고해 주세요.
네, 게이트 부드럽게 잘 내려오고 있는데요. 트렁크 도미가 빠져서 살짝 아쉽습니다. 슬라이드 커버는 접이식이에요. 튼튼한 재질이고요. 그대로 들어 올려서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적재함 내벽에는 전기를 공급받을 수 있는 시거잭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적재함 내부는 먼지는 살짝씩 있습니다. 관리 상태 그래도 최상이고요. 다 사용하신 커버는 이렇게 들어서 다시 펼쳐주시면 됩니다. 리어 게이트를 닫으시면 잠금장치도 같이 걸리고요. 조수석 뒤쪽 휠 상태도 깔끔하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에서 보셔도 문콕, 단차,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마지막으로 조수석 앞쪽 휠 상태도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본네트하고 오버펜더는 작업을 해서 출고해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휠 4짝 모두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도 4짝 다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자, 실내 상태 옵션상도 바로 체크해 드릴게요. 운전석 도어 트림도 깨끗하고요. 여기 커버도 씌워주셔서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버튼에도 칠까짐 없이 깨끗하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 8만 킬로대라도 관리 잘 되어 있어서 생활 흔적 없이 깨끗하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도 깔끔합니다. 운전석 시트 하단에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석 무릎 위쪽으로는 차체 제어장치 경사로 밀림 방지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도 깨끗하고요. 열선 버튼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는 생활 흔적 오염, 이염 없이 신차급 관리 상태 그대로고요. 바닥 관리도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차에 탑승해서 시동도 걸어보고요. 내부 옵션도 살펴봐 드릴게요. 자, 차에 탑승했고요. 키는 두 개 다 있습니다. 시동 바로 걸어봐 드릴게요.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핸들로 전달되는 잔떨림이나 진동도 전혀 없습니다. 계기판 상태 확인해 드릴게요. 계기판상 주행거리 86,202km 확인되고 있고요. 체크불 들어온 것도 없습니다. 핸들 가죽 관리 상태도 상당히 좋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핸들 열선, 블루투스 오디오 기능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핸들 우측으로는 기본 크루즈 컨트롤 매뉴얼 버튼 활성화되어 있고요. 상부에는 하이패스 룸미러, 뒤쪽으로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습니다. 내비 화면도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화소도 상당히 선명하네요. 3D around view 빠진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 아래쪽으로 공조 버튼들도 철까짐 없이 깨끗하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다 적용되어 있고요. 시거잭과 USB 단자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기아 옆쪽으로는 WEP 버튼 활성화되어 있는데요. 에코, 윈터, 파워 세 가지로 주행 모드 변경하실 수 있고요. 뒤쪽으로 2륜, 4륜 조절 다이얼 확인되고 있습니다. 컵홀더 공간도 깔끔하고요. 수납함도 깨끗하고 깊숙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글로브박스에는 가이드 책자도 담겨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내 상태 옵션상 체크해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엔진 사운드 확인해 드릴게요. 자, 본네트 개방했고요. 오, 엔진 사운드도 정숙하고요. 관리 상태도 너무 좋네요.
지금까지 안내해드린 오프로드 인치업 튜닝이 되어 있는 렉스턴스포츠 어떠셨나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수니네 중고차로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차량 구입에 필요한 현금, 할부, 대차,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 탁송 거래까지 꼼꼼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